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수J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어떤 구독자분이 달아주신 댓글을 읽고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언니와 참 닮은 점이 많아 구독자가 된 사람이에요. 언니와 비슷하게 취준생으로 힘듦을 겪기도 했고 취성패에 성공해서 지금은 또 언니와 비슷한 시기에 직장 생활을 하고 있어요. 사실 직장 생활을 너무 하고 싶었고 취업만 하면 모든 게 행복할 줄만 알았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인생은 참 산 넘어 산인 것 같아요. 해야 할 건 왜 이리 많고 배워야 할 건 왜 이리 끝도 없는 건지. 언니는 직장 생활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하고 퇴근 후에는 어떻게 생활하시는지도 궁금해졌어요. 일과 개인 생활을 어떻게 균형 있게 맞춰가시는지 궁금합니다. 고생 끝에 취업에 성공하신 것 같아요. 일단 축하드립니다. 어, 그런데 현재 직장 생활이 좀 힘드신가 봐요. 저의 직장 생활은 어떤지 궁금해 하셨는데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당장 해야 하는 것들을 기간에 맞춰서 처리하고 모르는 게 있으면 여기저기서 찾아서 공부하고 뭐 실수하면 됐네 하면서 어떻게든 해결하고 스트레스 받을 때는 이제 같은 팀 언니랑 욕 수다 떨면서 풀고 그렇게 평범하게 생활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치만 이런 게 궁금하신 건 아니겠죠? 수지님도 직장생활 자체는 비슷하게 하고 계실 테니까 제가 어떻게 생활하는지 궁금해하신 이유는 아마 이야기에서 유추해봤을 때 기대하셨던 것과 달리 취업 후에도 힘드셔서 그러신 것 같아요. 특히 신입사원은 더 힘들죠. 아직 모르는 게 많은데 그 와중에 일은 제대로 해야 하고 또 사수나 다른 직원들이랑 아직 친하지 않으니까 눈치도 보이고 저도 입사한 지 한두 달쯤 됐을 때는 좀 조급해하고 걱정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특히 저는 인간관계에 대한 두려움이 커서 얼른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싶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빨리 친해져서 이런 어색한 분위기를 없앨 수 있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 시간이 지나는 수밖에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도 시간이 해결해줬어요. 이게 일도 그렇고 사람 관계도 그렇고 내 분수에 맞지 않게 무리한 노력을 했다가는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 것 같더라고요. 제가 번아웃을 겪으면서 하나 깨달은 게 그거였어요. 무리하지 말자. 나는 나만의 페이스대로 가야지 괜히 다른 사람이랑 뭐 비교하거나 뭐 무리하게 달리게 되면 또 번아웃이 올 테니까.
사실 우리나라의 사회적인 분위기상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되기가 너무 <laughs> 좋은 환경이라서 나만의 페이스대로 가는 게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저는 그 기나긴 우울한 과정을 또 겪고 싶지 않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사람들이 왜 인생은 마라톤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뭐 저의 성향을 생각해보면 마라톤보다도 산책 정도인 것 같지만 저는 자라면서 인생이 단거리 달리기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것 같거든요. 대학만 가면 행복하겠지, 합격만 하면 행복하겠지, 취업만 하면 행복하겠지, 이제 이런 생각에 열심히 목표를 향해서 뛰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목표가 아니었던 거죠. 사실 대학이든 취업이든 이게 목표가 아니라 과정일 뿐인데, 그래서 그걸 깨닫고 나니까 무언가에 너무 이제 목매이지 않게 되었던 것 같아요. 직장도 내가 먹고 살려고 하는 돈을 버는 수단인 거니까 주어진 일만 제대로 하면 되지 너무 열심히 할 필요 없다. 어, 그런 생각으로 <laughs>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일할 때만 딱 집중해서 하고 퇴근하는 순간 회사에서 있던 모든 일들을 순삭해버립니다. 나의 즐거운 시간을 회사 일 따위가 방해하는 건 용서할 수 없으니까요. 어, 그러면서 현재 행복에 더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뭐 만화나 영화를 보던가 데이트를 하던가 게임을 하던가 유튜브를 하던가 낮잠을 자던가 그런 것들. 즐거운 것들이 너무 많은데 시간은 적어서 오히려 그런 쪽으로 고민이 많죠. 계획 없이 유유자적하는 거 좋아하는데 주말은 이틀뿐이라 가지고 저한테는 매우 부족하달까? 이 년의 백수 생활을 해본 입장으로서 일주일에 꼴랑 이틀 쉬는 건 진짜 쉬는 것 같지도 않더라고요. 게다가 직장 생활하면서 유튜브도 하니까 시간이 진짜 엄청 빨리 가요. 이천이십 년 속도 미친 것 같아. 그래서 보통 한 주는 퇴근하고 나서 열심히 빈둥거리면서 놀면서 지내고 그 다음 주는 이제 유튜브 촬영하고 편집하면서 지냅니다. 뭐 유튜브도 미리미리 조금씩 해놓으면 좋겠지만 사람이라는 게 참 게을러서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사실 유튜브 하면서도 고민이 순간순간 생겨요. 재미있어서 하곤 있지만 수익이 조금이나마 있긴 하니까 좀 더 퀄리티 높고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채널을 키우고 싶은 욕심이 생기거든요. 특히 가끔 가다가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오는 영상이 생기면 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떤 영상이 인기가 많은지 분석하고 어떤 주제로 어떤 식으로 영상을 만들어야 조회수가 잘 나오지 막 고민하다 보면 막 머리가 아파지기 시작해요. 이제 그럴 때 내가 유튜브를 하는 목적을 다시 상기시켜보는 거죠. 재밌으려고 하는 거니까 스트레스 받지 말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자.
뭐 유튜브가 빵 터져서 돈을 잘 벌게 되면 좋겠지만 어차피 취미로 하는 거고 나를 표현할 수단이 필요한 거라서 하는 거니까 역시 무리하지 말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시 마음을 다잡죠. 이런 저만의 방식으로 균형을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고민이 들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나에게 물어보는 방식으로 이래서 내가 얻는 게 뭐지? 이렇게 하면 행복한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어, 그래서 스스로를 다그치지 않으니까 부담도 없고 결론적으로 마음의 여유가 생겨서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봤는데 하고 싶은 얘기는 많은데 정리가 잘 안 돼가지고 답변이 잘 되었는지는 모르겠어요. 혹시 더 궁금하시거나 이야기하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수진님, 음, 댓글 달아주신 후로 삼 개월이 지나서 지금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하고 계신 것 같으니까 분명 직장 생활도 잘 하고 계실 것 같아요. 혹시나 너무 힘드시면 조금만 힘을 빼고 덜 열심히 하셔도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힘을 빼신 만큼 수진님이 진짜로 즐거운 일에 더 시간을 투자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비록 생산적인 일이 아닐지라도. 아무튼 인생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들도 화이팅이에요.